자, 오백일 번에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차 방정식의 네 실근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을 알파, 가장 큰 것을 베타라고 해서 두 차를 구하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 이 방정식을 풀어라 라는 얘기죠. 자, 우선 일, 마이너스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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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육. 자, 조립제법을 할 건데 지금 너무 고맙게도 다 더하면 영이 나와요. 계수들이. 그럼 일로 일단 가능하다는 얘기고. 됐나요, 여기까지? 그리고 한 번 더 해봐야겠죠? 어, 마이너스 일로 해볼게요, 이번엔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오, 오, 육, 마이너스 육. 됐네요. 됐나요? 자, 그럼 지금부터 내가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영까지. 됐죠? 자, 그럼 인수분해가 또 됩니다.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뒤에 게 엑스 마이너스 이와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으로 인수분해가 되죠. 자, 그래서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일 또는 이 또는 삼이 나오고요. 이 중에서 가장 작은 걸 알파라고 했으니까 얘가 알파, 가장 큰 걸 베타라고 한다 했으니까 얘가 베타. 그래서 삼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준 답은 사가 나와주는 겁니다. 됐나요?